전국에 계신 KF 석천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요 난실농장 앞에 있는 논인데요. 우리 할머니가 농사 짓는 농장입니다. 오늘 모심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트랙터 작업을 하네요. 지금 <laughs> 뭐 하지? 뭐 트랙터 로타리는 하지는 않고요. 야, S자 완전 딱 길이 완전 시골길, 안 그러면 산길, 꼬부랑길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트랙터. 자, 한번 볼까요? 길. 자, 이러고 갖고, 여기로 갖고, 여기로 갖고, 여기로 갖고, 일로. 자, 물은 충분히 갖고요. 아, 저자 논 가장자리에 우리 할머니 농부가 계시네요. 할머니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갖고, 아, 땅을 고르고 있네요. 그 움푹 파진 데를 그거 메우고 있습니다. 높은데 흙을 가지고 그거 움푹한 곳을 메우고 있고요. 아, 물도 많이 갚였고요. 옛날에는 소로 물 잡았는데요. 지금은 트랙터로 물 잡습니다. 곧 모가 심겨지면 구렁이 되겠죠. 지금 또 모가 심겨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은 모가 아니고 촉새입니다. 촉새. 촉새가 자라가지고 또 모같이 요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두더지 길이 보이네요. 어. 음, 안녕하십니까. 또 할머니가 심어놓은 콩입니다. 콩. 야, 콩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요거는 그 저번에 그거 한 오이 모종에, 예. 콩들을 할머니가 그 더운데, 아, 예. 그 더운데 요래 매일가이 풀 하나 없이 요래 해놨네요.
이제 못생긴 할 모양이지, 예. 어. 예, 오늘 왔습니다. 오늘 왔고, 어제, 이거 하나 더운데 맛이 가면 있어.
아이고, 내가 왜 갖다 놨는데 또 그래.
<laughs> 예.
갖다 놨는데. 갖다 놨어요.
아, 요거, 저, 저, 일하시는 분도 하나 드리고, 요거 내나 배접입니다.
가지고 아이고, 그렇네요.
<laughs> 예, 예.
새로 했는가 봐요. 맛있는 게, 맛있는 게네, 그거
배하고 도라지하고 해가. <laughs> 아, 지금 바로 안 하고 낮, 높은 곳을 좀 파가 낮은 곳에 매한다, 그지?
이제 썰이 났다가 이제 며칠 있다가 한 살 있다 숨어.
예. 예.
그 땅을 안 차갖고.
이제 며칠 있으면 푸르니 좋게, <laughs> 푸르니 되겠네.
그, 저, 저게 고거래 가지고 비닐 싸는 저 골로 메었대야.
아, 매하고 이제 저거 막 풀이 나갖고, 그게가 비닐 딱 덮고, 그 위에 검은 거 이거 있잖아요. 부직포. 그거를 해갖고 풀 안 나도록 완전 그거 해보려고.
그 고거를 할 때 그 지슴 양산 때 그걸 가지고 그 고거리가 잘잘 추려서 내가지고 그 대공이 그, 그 크다는 거 올라 못 잡게 땅바닥을.
예. 그래갖고 저거, 뭐 비닐을 완전 깔고, 예.
아이고, 비닐
저, 저거, 저 시커먼 거 저거 덮어갖고 못 나도록.
덮어가 올라왔군요. 그, 아서 고거리 할 때 그 양산 때 그걸 갖다가,
안 그래, 물을, 예. 군에다가 한 말해갖고, 우리 이제 할머니도 농사 짓고, 내나 저도 그렇고, 뭐, 우리 뒤에 저도 이제 쫓겨서 해갖고 밑에 큰, 저거 지하수를 팠잖아요. 예.
예.
파니까 이게 큰 기계를 못 올라온다 해갖고 작은 걸 팠거든요. 작은 거 파봤자 안반 밑에 파야 되는데 안반수까지 못 가갖고 물 올라보여 막 꾸중물대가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 요 밑에 이제 기계 올 수 있는데 요 오르막에는 못 오도 밑에 얘는 오잖아요.
예.
거기에다가 또랑가에 깊이 막 파도록 간장을 파도록 해가 그걸 이제 호수를 묻어가 이래 쓸 수 있도록 그래 한번 권해 해볼까 싶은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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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하수 물 잘 안 나와요.
지하수는 나오는데 예, 물이 꾸중물이고 예, 붉은 물이고 예, 또 철분이 많다고 그래.
예.
철분이 많아요. 그래 난한테 안 좋아요.
못 들라가 몰라도.
이게 이제 나는 저거 팔 땐 개인 그거로 해가 팠거든요. 개인 분들하고 팠는데 이제 농사용으로 한 몇 가구 이상 이래 되마 네다섯 가구 이래 되고 하면 간장을 파도록 하면 군에서 파줄 겁니다. 그래.
저, 저는 물 좋다.
그래갖고
요, 이 집에 질렸는데, 위에 그, 저 몸매 했대야.
아, 오예. 그건 쫄쫄쫄 흘러나오는 거.
그거는 아세, 샘이 그 사람도 먹고 했어.
예, 거의 쫄쫄쫄 계속 흐르대요. 그래. 그건 아무리 가물어도 그래 나옵니까?
예, 가물어.
어. 싹은 가는데 한 마리 얼마씩 합니까?
오만 원씩.
오만 원씩. 어.
비싸긴 해.
이 이 논인데 좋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 줘야 되지야.
또 이제 모신기 할 때 줘야 되지.
마름아리 첫째야.
예.
또 저 그래서 물로 딸 진짜 숨어야 되지.
그렇지.
나락 돼야 되지.
맞아요.
인지 저 그래서 요번에 뭐 숨고고 이래 하고 마름아리 치고 뭐 사서 하고 하는 거고 한 백오십만 원.
그래 되지.
백오십.
그래, 그래 되지. 그래.
모두 그전에는 우리도 했는데 이제 그만 누가 다 해나가고 저 우리 옷을 이제 모두 사서 하고
내 육묘장에 다 맡기잖아요.
예, 사서
우리, 우리 형님도 다 육묘장에 그거 해갖고 이런다도.
사서 그다 판에 그 이까지 실어주면 장인은 사천백 원 써요.
아, 한 판에. 그래가, 아, 그럼 한 판별로 요래해갖고 하네. 그래.
사천백 원인데 그거 한 백다섯 판 정도 돼요. 그것도 돈 많아요.
그렇지, 그래. 그래, 그거 못 지내주는 그거, 뭐, 뭡니까, 그 오이.
예.
그거 지금 싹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가 오래 심으려고. 예. 수고하이소.
예.
시간이 있어.
예, 예.
예, 예. 자, 트랙터가 이제 로타리를 치고 있네요. 논두렁 가시부터 요래 치는데요. 그것도, 어, 고르기 위해서 끌어가며 치겠네요. 이, 어, 작년 가을에 심어놓은 이 시금치 보세요. 엄청 실이 크다. 그라다 안 하고 그냥 놔둔데 뭐 이렇게 살아남은 거는 이렇게 크고요. 죽은 거는 안 올라온 거는 그렇고 올라온 거는 저렇게 큽니다. 요거는 제비초리라는 풀인데요. 제비풀. 지금 유월달인데요. 코스모스 벌써 꽃이 맺었습니다. 코스모스는 어, 단일성 식물이기 때문에 가을에 피는 꽃인데요. 옷에는 계절이 없습니다. 뭐 자기 생리적으로 되는 대로 이래 꽃이 피고 지고 하네요. 벌써 꽃이 맺었고요. 꽃망울이 또는 것도 곧 꽃이 피겠습니다. 아, 여기 꽃도 피가 있네요. 코스모스 꽃. 벌써 유월인데 꽃이 폈습니다. 코스모스. 어, 꽃, 잎 좋다.
보자, 내가 도라지 심으면 싹이 올라오나 볼까? 도라지 싹 풀 속에 코스모스 들어 많이 올라오는데요. 도라지는 안 보이네요. 일단 내려놓고 두고요. 여기도 한번 볼까? 자, 도라지 씨가, 아, 도라지 아이가 맞네. 자, 보세요. 요 도라지입니다. 도라지 싹. 새싹이요. 몇 개 빼 안 났네. 그 벌레는 무슨 벌레지? 도라지 싹이 몇 개 나기는 났네요. 오, 이거는 코스모스가 많이 피어있네요. 코스모스 몇 개가 폈습니다. 완전 계절이 없습니다. 코스모스는. 보자, 도라지 싹이 났나? 별로 안 났는데, 얘는 싹이 안 보입니다. 도라지가. 자, 취나물 고요. 보자. 오히려 안 덮은데 저는 도라지 싹이 난 게 보이고요. 덮어 난 곳은 싹이 안 났고요. 자, 요는 도라지 싹이 났습니다. 도라지가요, 싹이 이렇게 났네요. 그러면 안 덮은 데 나고 덮어 놓은 것은 안 나나? 아예 안 보이는데요. 다시 하라이 또 풀과의 전쟁을 해야 되겠네, 이놈들. 한삼덩굴 이거는 엄청 실이 생명력이 강하고요. 났다 하면은 감당이 안 되는 놈들인데 이걸 또 어릴 때 뽑아줬으면 일도 아닌데 또 이렇게 일을 해야 되네요. 한삼덩굴 나중에 한번 해보죠.
자, 어제는 야래께는 저 못자리를 했고요. 오늘은 이양기로 가지고 모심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는 부슬부슬한데 거의 한 사분의 일 정도는 심었네요. 우리 어머니들도 와가지고 같이 심고 가실 거 뭐 드린다고 이러고 있는데요. 이게 천평입니다. 한 동가리가 천평 되는 공간인데요. 지금은 이양기로 가지고 모내기, 모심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망들은요, 여기에 고라니, 노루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 모심기 해나고 나마, 뭐, 그거, 나락밭에 개들이 삐대 사가지고 이렇게 다 울타리로 치가지고 고라니들이 문다고로 이런 망을 치놓고요. 지금 자, 모심기는 하고 있고요. 저 앞에 보이는 곳이 합천호수입니다. 어, 우리 집 앞마당에요. 이게 뭐냐면요, 오디나무인데 오들개 뽕 오디입니다. 보니까 새까맣게 많이 익었네요. 한 개 따먹어볼까? 오디, 어, 여기 자, 오디를 익어가지고 오들개를 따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뚝.